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전국의 일억 미만짜리 물건을 소개해드리는 일억 미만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강원도 동해시에 위치한 소형 아파트이고요. 저 멀리 바다가 보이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묵호항, 묵호항이나 묵호역 앞쪽으로 해서 약간의 산이 있는, 언덕이 있는 지대이기 때문에 조금만 안쪽으로 있다라고 하면은 바다 전망은 어지간해서는 다 보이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멀리 예전에 입찰을 했던 뭐 아람채나 이런 것들도 보이죠. 그래서 지금 당장 옆으로 보시면은 이제 묵호항 옆 주변 풍경이 보이실 거고, 조금만 있으면 가까운 바다는 아니지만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다가 살짝 살짝 요런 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의 위치는 강원도 동해시 부곡동에 위치하고요. 전용 면적 열여덟 평짜리 아파트이고요. 육천구백만 원에 나왔다가 지금 현재 사천팔백삼십만 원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총 십삼 층 중에 이 층 물건이지만 지금 일 층에서 찍은 이 로드뷰만으로도 이런 식으로 바다가 보인다. 저쪽으로 이제 도깨비 고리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있고요. 바다 전망이 가능하다. 하지만 이 물건은 복도식입니다. 아쉽게도 복도식이지만 이쪽으로 바라보는 곳이 바로 복도라서 집에서 나와야만 저 바다 전망을 바라볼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 지금 보시는 요 아파트 물건이고요. 지금 바라보는 쪽이 북쪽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집의 구조상으로는 저쪽으로 보는 게 맞고 북쪽으로 복도가 있는 게 맞는 구조죠. 그렇지만 이제 바다를 보기 위해서 복도를 나와서 이렇게 볼 수 있다. 뭐 사실 여기에 거주하시면서 바다를 그렇게 뭐 매일 거실 안에서 봐야 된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지만 그래도 이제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춘천지방법원 강릉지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이 타경 팔백칠십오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강원도 동해시 부곡동에 위치한 일정 골든타워 이 층 물건입니다. 아파트고요. 대지가 오 평, 전용 면적이 열여덟 평, 감정가는 육천구백에 나와 있으나 지금 사천팔백만 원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 얼마 전에 요거 거래된 내역이 한 육천팔백에서 칠천만 원 초반대 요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좀 참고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나머지 특별한 부분은 없습니다. 바닷가와 뭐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도 않기 때문에 충분히 요쪽을 향해서 바다를 바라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물론 복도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은 있으나 이제 전입신고상으로는 근저당보다는 후순위로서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으니까 참고하셔서 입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거기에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간단한 상담 정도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road view 이런 거 말고 야 신과장 너도 나가가지고 드론도 띄우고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 영상도 좀 찍고 그런 영상을 만들어 봐라 라고 생각하시면은 채널 멤버십이라는 게 있으니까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